외계인이다, 외계인. 아, 제가 콜을 못 해드려가지고 암수님.
저 안 했어요.
들어오라고 콜해드릴게요. 뭐? 짜증내시는 거예요? 괜찮아요, 암수님. 잠시만요, 저 개 아파.
아, 맞았다. <clears throat>
나가세요.
한 이쯤?
쉣! 쉣. 아, 아니 이거 백년파 뒤로 밀리는 것 때문에 넘어져야 돼? 아하. 어허.
땡땡.
사관님 암수.
없어, 없어.
음.
딜할게요. 올려주세요.
어, 쉣, 세 개 다 노크리?
아 착생이 건드리지 마요.
아, 알겠습니다.
딜이나 하란 말입니다.
본능적으로. 본능적으로 움직였습니다.
저만 믿으십시오.
되나요, 광시? 나이스 광시.
피해. 이쯤 서.
<laughs> 넘어져!
넘어져.
나가는 거.
넘어져. 들어와. 광시 받고 케어.
딱 써놨어.
<clears throat> 나이스.
써놨어요.
앞이 안 보이긴 하는데. 오케이, 암수 잠글게요. 아까워서. 가요. 안 가?
써놨어요.
암수님 안으로. 어, 아직 안 갔네.
어.
아, 삼백삼십. 뭐야?
뭐야, 아직 안 갔어?
왜 안, 어, 나 죽어. 쉣, 물약.
가운데로.
왜 안 가고 한 번 더 하는.
가운데로, 가운데로 암수님.
확인.
아, 너무 아프다. 안으로.
가만히 서 있어.
파란색, 파란색.
음. <clears throat>
파란색, 파란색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보라색. 보라 들어가야 돼.
보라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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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색.
장악인 줄 알았네. 장악로 따라했지 그거.
아니요. 장악이 제 거 따라 했어요.
노란색.
노란 색깔 왜 안 먹어?
노란색 하나, 하나.
못해.
어디야?
아, 여기다, 여기다.
노란색 하나 어디야?
괜춘, 괜춘.
나이스.
흰색, 흰색, 흰색. 어우 집사님 무력 좋다.
<clears throat> 이거 셋이 온다. 시간 온다. 가운데 빵 무려. 사크러시 다 박아. 스킬 아끼지 마. 다 박아. 진짜로 스킬 온다 온다 온다.
러시
온다, 온다, 진짜 온다.
암수야 무력 끝난다.
박아줬어 러시 박
무력 끝난다.
아, 저게 타이, 타임 어택이구나.
어. 기성이 암수?
네.
해줘.
아, 빨리 쳤다.
아이고.
기믹하세요 암수님. 뒤에 있지 마시고.
아, 저 앞에 있었어요.
지금 뒤에 있으셨잖아요. 지금.
짧은 거.
다음 암수 집사님. 어, 쉣. 아, 개급다. 파멸이 나밖에 없나 혹시? 그러네. 아, 쉣.
찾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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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기.
<laughs>
여섯 시, 여섯 시.
어 나이스.
어글 빼는 중, 어글 빼는 중.
나이스.
암수 괜찮니?
짧은 거, 짧은 거. 순간이동 아님.
어, 큰 똥, 큰 똥, 똥, 큰 똥, 큰 똥.
얘 손 올렸다, 손 올렸다. 어 똥.
와우.
중간 정상.
맞다 가는 거.
돌싱.
돌싱, 돌싱. 암수. 패턴 보고 암수야. 이거 끝나고 암수 넣어.
네.
신정상.
어, 게이지 안 봤다.
컨트롤 X, 컨트롤 X, 컨트롤 X. 아. 앞에 케어만 한번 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하나, 둘, 셋, 넷.
좋았다.
완벽했다잉. 굿.
패턴 보고 샹느 암수.
똥 빼고, 똥 빼고.
패턴 지금, 지금, 지금,
음.
빼는 거.
지금.
다 올려주세요.
가비. 다음 패턴 보고 영식 암수.
네.
큰 똥. 암수야 봐봐. 영초에 살짝 여기 바깥에, 바깥에다가 버리고 오면 더 좋겠지?
오케이.
음.
아, 근데 스택이 있어가지고.
그럼 말고요.
다음에 해볼게요.
네. 안돼, 쉣! 연기까지 암 성공가요?
네, 넣어서, 넣어놨어요.
아 왜 끌려. 어 놀래라.
<laughs> 확인. 패턴 좋으면 사관님 암수할 거예요. 사, 사관님. 네. 가운데로, 가운데로도, 가운데로.
누가 할라 했어?
중간 점검. 아, 너무 멋지냐? 아, 네.
여기서, 여기서. 위로 아 반대로 반대. 왼쪽.
내려가, 다시. 내려가.
네.
<clears throat>
이 나오겠다. 차.
찾기에 내가 암수.
여섯 시, 여섯 시.
아따 잘 찼네 상황이.
어, 쉣, 쉣!
아, 음.
넣어놨어.
이거 일 각 일 파티 일 각.
아, 나 동결. 아니.
암수하라고 나? 아니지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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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놨어요. 암수 해놨어.
어, 좋은데요.
오 좋다, 좋다.
좋은데? 암수자는 지금 헤드 좋은데?
어.
그니까.
헤드 한 번 더. 헤드 한 번 더. 그래. 계속 날라가, 그냥. 어.
마땅히 해야 될 거야. 마땅히 해야 되는 거.
어, 맞아.
<laughs> 카운터 가운데로,
카운터.
가운데, 가운데.
가운데로.
이것도 쳐, 이것도 쳐. 해.
똥 빼고.
빠지고. 암수 기성이.
네.
어, 나였나?
아,
아, 씨.
아니, 어글자가 바뀌어서.
저 이거 투자.
알아, 알았는데, 나 아닌 줄 알고 나는 정력 필사 달려. 나랑 똑같이 분명히 돌았어요. 찐, 찐. 찐 정상.
이제 막으면
여기 가운데 있다. 케어 한 번만요. 하나, 둘, 셋, 넷.
완벽했다, 완벽했다, 완벽했다.
나이스 좋았다.
암수 패턴 보고 괜찮니?
네.
어, 쉣, 잘못 썼다.
아이고.
짧은 거, 짧은 거.
똥, 큰 똥, 큰 똥, 큰 똥.
낙인 큰 거.
막아.
어, 저 힐 한 번만. 감사합니다.
한 번 더.
암수, 암수야, 다음 거. 이거 찐에다가 암수해줘.
찾기, 찾기.
아홉 시.
아홉 시.
아홉 시 확인.
아홉 시에 찐암수.
이거 하고 가요. 자기 자리 생각.
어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어, 던졌네. 아, 못 봤다. 오케이. 이거 어는 거는 기성이랑 집사님 빼고 다 얼어, 그러면. 기성이랑 집사님 빼고 다 얼어요.
그럼 되겠
아, 안 얼까 하다가 너무 못 믿어서 얼었는데, 아.
하나 들어가겠다.
믿을 어, 니 거, 니 거.
쓱싹 쓱싹.
이거 메이플마다 주세요. 심포. 없으면 콜해주시고.
어 존나 빨라 사장님.
없으면은 윈, 윈유에다가 그거 가능?
네.
방식 버텨지?
어.
넘어가서 이 파티 이 번. 샹느 암수.
오케이, 잠시만요. 아씨, 빨.
피했다.
소리요.
영키 암수.
네. 지금
네.
뭐야?
공 믿고 그냥 땡겨. 넣어놨어요?
잘못했나 보네. 누구야, 아포?
아니네.
이성.
잠깐만, 잠깐만. 근데 지금 영키?
저 아니요. 저 넣어놨어요, 암수.
그러니까 그 암수가 일반 암수네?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괜찮, 괜찮, 세잖아요.
일 웬이오 일 웬이오 정산.
네, 일반 네. 일반 암수. 암수야, 이거 넣어. 돼.
어딜. 컷.
다음 암수 사관님.
어, 똥.
하나 더.
똥 피하기 날아가는 거 들어 들어가 그리고 예.
해.
똥,
어,
자,
똥, 이거 똥 올게, 똥 올게, 똥 올게.
날라가는구나.
건실하게 깨.
이거 이거를 깨야 돼. 이거 찐, 찐 구슬. 다른 건 냅둬도 돼.
건실하게 깨.
누군데?
카운터.
앞에 찐은.
저예요, 저예요, 저예요.
하나, 둘.
지금.
어.
이즈리얼 세 번 한다, 세 번 한다, 세 번 한다.
이지리얼.
아, 아파.
아, 이거를 이렇게.
집에 누워있어.
뭐 있어?
해줘.
카운터 가운데로.
가운데로.
가운데 갈게요.
가드. 이게? 괜찮님, 괜찮님 암수?
이지리얼.
네.
응.
카운터.
두 번.
한 번 더.
슈엔 노크림.
이거, 이거하고 풀정이다.
음.
아이고.
여기 암수 지성이.
네. 이거 서포 쪽이다.
오.
아, 내가 암수했다. 어. 그냥 해.
오케이. 안 던졌어?
음, 나이스. <laughs> 아드 먹는다는 게 암수는 너무.
아, 저 잘못 눌렀다.
있나요?
오케이, 나이스. 빠졌다 올게요.
다음 암수 집사님.
아, 이게 맞아?
에스다. 안, 이거 일 타만 써야겠다. 일 타만 쓸게요.
그거 같은데?
한번 보고 눈뽕 조심.
아, 안
피하는 거다.
공착해 공착.
보인다.
눈뽕 조심. 십칠 초 뒤에 연차님 암수할 거예요.
어, 이거 돌아?
한 번 더.
어디 갔노? 한 번 더.
번.
아, 스펠 눌렀잖아.
밖으로 두 번 나갈 거야. <clears throat>
알려주세요.
죽였어요. 나갑시다.
나 피하고 나 가운데서 피하고 나 여섯 시에서 할게. 나 피하고 오케이. 암수 개수만 써주세요. 확인.
저도 한 개.
한 번 더 들어가. 서관님 하나 암수.
한 번 더. 카운터.
카운터.
한 번 더.
아,
일.
정산.
아리아 있나요?
네.
알아서 잘 피하시면 됩니다.
같이 나가시죠.
네.
암수 던졌어요.
암수 향르.
네, 잠시만요.
한 번 더.
어, 숫자가 안 나와.
맞겠.
이거 그거 나오겠다, 곧. 나왔어. 암수 사관님 한 번만 더 해주세요.
피가 이상해요.
먹을게. 와, 무구 두, 두 번만 아니었으면 이거 무공인데, 뚜발.
<laughs> 선생님이 찢었나 보다 데미지.
아, 근데 진짜 그 두 명, 두 번, 두 번만 아니면 무공인데.
감사합니다.
아니, 뭐, 개, 해가지고 두 번을. 말도 안 되는 데서 그냥 나 이거 딜해봐야지 하고 뒤지고.
아, 보고.
이상한 데 터트리고. 어?